Uh-huh. The Booth Killer. Uh.
여기가 제가 다니게 될 학교입니다. 여기 학교가 대학교인데 이런 어학원도 잘 돼 있어서 유명한 것 같아요. 오늘 아침은 요거트고요. 요거트에 피칸이랑 여러 가지 베리들을 올렸어요. 그리고 이건 뭐냐면 오늘 제가 학교 가는 날이거든요. 처음으로 <laughs> ESL 수업 가는 날인데 아, 너무 체할 것 같고 소화가 안 돼가지고 가스활명수랑 소화제를 먹습니다. 뭔가 떨려요. <laughs> 저 지금 외출 준비를 했는데 저 어디 가냐면은 지금 <laughs> 어, 미국에 와서 처음으로 대학교 부설로 있는 ESL 수업을 들으러 가려고 해요. 그래서 첫 수업이라서 뭔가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laughs> 지금 옷을 입어봤어요. 그냥 오늘 학생이니까 청바지에 티셔츠에 코트 걸치고 가고요. 어, 추울까봐 가디건 챙겨가고, 그리고 이거 제 룰루레몬 가방, 룰루레몬 요가복 브랜드죠. 여기서 나온 가방인데 이거 학교 다니면서 쓰려고 샀어요. 요가 다닐 때도 쓰면 좋지만 우리 서류랑 그리고 오늘 쓸 수첩 예쁘죠? 오빠랑 세트인데 커플. 그리고 이거는 핸드크림. 핸드크림 저 필수거든요. 그리고 안에 제가 맨날 쓰는 컨실러, 그리고 이거는 립스틱 어디 거지? 부르주아. 이렇게 해서 지금 책가방을 챙겼고요. 뭔가 떨려요. <laughs> 아 진짜 지금 서른이 넘어서 학교를 다시 가려니 떨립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러. <laughs> 확실히 학교를 안 다니면 그냥 안주하게 되니까 처음에 이민 왔을 때 영어를 배워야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는 계속 배우게 될 것 같아요, 아마. 지금 생각은 그래요. 일단 저희 열두 시 반 수업이기 때문에 지금 나가야 되는데 제가 어학원에서 만난, 어, 등록하면서 만난 한국 그 언니가 있어요. 그래서 언니랑 만나서 좀 수다 떨고 그러고 가보도록 할게요. 떨립니다. 화이팅! <laughs> 갔다 와서 후기도 남길게요. 안녕!
되게 피곤했나 보다.
응.
시원하지?
응.
그러면 아까 먹고 잔 거야? 계속?
응.
나올 때까지?
<laughs> 웃기지?
어.
선생님, 테리 맥마한.
어.
<laughs> 테리 맥마한 선생님이야. 반에 한 구십 퍼센트가 다 중국인이야. 그리고 오늘 사귄 친구는 <laughs> 오늘 사귄 친구는 팅팅이야, 팅팅. <laughs> 루카야. English name. 그리고 짠! 이거 얼바인 밸리 컬리지고요. 여기 얼바인에 있는 대학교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ESL 수업을 해주는 거예요, 무료로. 그래서 저는 이제 그 ESL 수업에 오늘부터 가게 됐고, 레벨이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고, 그리고 한 선생님들은 한 레벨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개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반에 한 스무 명에서 서른 명? 이 정도 학생들이 참여를 하는 것 같고, 근데 중간에 나가는 사람들도 많대요. 오늘 제가 있던 반은 거의 풀로 가득 찬 것 같았어요. 한 삼십 명 정도가 있었는데 그 중에 그리고 구십 퍼센트는 다 중국인이었고, 그 다음에 뭐 아랍 사람, 멕시칸 사람, 뭐 한국인은 거의 없었고요. 한국인으로 보이는 사람이 한 세 사람 보였지만 그러면 저 포함 한 네 명 되겠네요. 나머지는 다 중국인이었어요. 신기했어요. 나이대는 주로 한 사십 대 정도? 아니면 그 이상? 얼바인 밸리 컬리지는 먼저 테스트를 쳐요. ESL 테스트를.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점수를 받아서 이제 여기 내가 원하는 레벨로, 그러니까 레벨이 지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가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엄청, 어, 경쟁률이 셌어요. 이미 대기자들도 너무 많고, 그래서 시험 치는 것부터 되게 경쟁이 치열했고, 근데 겨우겨우 어떻게 저렇게 해가지고 도움도 많이 받고 학교도 엄청 많이 가가지고 겨우 등록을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수업은 무료인데 사실 여기에서 일주일에 사 일을 가는 건데 그 중에 하루 정도는 컴퓨터를 이용해서 뭐 이렇게 듣는 그런 게 있는데 그 프로그램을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 돈을 내야 되고 파킹피가 또 붙어요. 근데 매 갈 때마다 오 불씩 낼 수는 없으니까 이제 한 달에 얼마씩 주차비를 차지를 하더라고요. 티켓을 사야 되더라고요. 그런 거 있고, 그래서 그런 비용 외에 수업료는 무료다. 하지만 완전한 무료라고 하기에는 이 대학을 이용하는 데에 어, 피를 내야 된다. 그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첫 수업을 하고 왔는데 어, 학생증도 만들고 이 책 같은 거는 이제 무료로 대여를 해주더라고요. 주로 옆에 있는 사람하고 대화하고 선생님이 칠판에다가 뭐 그런 걸 써줘요. 주제를 정해주는 거예요. 친구들하고 할 말 없을까 봐. 그래서 휴가 동안 뭐 했고 어디 갔다 왔고 그리고 마지막 그 할 때는 뭐 했고 일월 첫째 주에는 뭐 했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대화 주제를 거기에 이제 칠판에 만들어주고 대화하는 시간을 주고 오늘 첫 시간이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하고 출석 체크하고 이런 게 있었어요. <laughs> 그랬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부터 일주일에 사 일 내내 월, 화, 수, 목 이렇게 어, 학교를 갈 예정이고 이제 미국에 오면은 따로 어디를 뭐 간다거나 어떤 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주로 대화하는 게 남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다양한 사람들도 만나고 그리고 또 언어도 더 배울 수 있고 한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이제 계속 갈 것 같아요. 선생님도 엄청 친절했고 저는 좋은 선생님을 만난 것 같기 때문에 오늘 일단 느낌은 괜찮았어요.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제 집에 도착하자마자 뭔가 보상을 받아야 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라면 먹고 <laughs> 밥 막 넣어가지고 김이랑 같이 김치랑 막 먹고 그리고 초콜릿 세 개에다가 아메리카노 막 아이스 아 두 잔 마시고 그리고 침대에 딱 누워있는데 이제 어, 잠이 든 거죠. 전화 가서 받아봤더니 오빠 이제 퇴근했다고. 오늘 좀 뭔가 떨렸는데 첫 시간이어가지고 그래도 잘 지나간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앞으로 좀 꾸준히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학교 가는데 가기 전에 간단하게 요거트에 호두랑 베리들 올리고 <laughs> 유튜브 업로드하고 학교 가려고 합니다. 저 오늘도 학교 가고 지금 계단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버스를 타고 한번 가보려고 해가지고 버스 시간 맞추느라고 급하게 내려가고 있어요. <laughs> 저는 아파트 길 건너 저기에서 버스 탈 거예요. 이제 이 분 후면 버스 올 거라서 버스 바뀌기 기다리고 있어요. 버스 정류장. 저는 이거 구십 번 버스 탈 거예요. 여기에서 내릴 겁니다.
처음으로 버스 타고 갔어요. 가슴에 치킨 맛있는 데도 있고 되게 많이 좋아하고 저는 학교 갑니다. 저는 정규 대학생은 아니고 수업 들으러 가요. 학교 갑니다. 자다 일어나가지고 엄청 퉁퉁 부었어요. 오늘도 프리한데 추우니까 털어. 버스 타러 갈게요. 학교 앞에 오리가. <laughs>
This is an emergency.
응. 저 지금 학교 끝나가지고 집으로 가고 있어요. 오늘도 신랑이 차 가져가가지고 버스 타면 되는데 시간이 남아서 한 정거장 걸어가려고요. 어, 낙엽이다. <laughs> 제가 원래 한 두 정거장만 간 다음에 버스 시간 맞춰가지고 버스를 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laughs> 너무 과하게 걸어와가지고 집에 도착했어요. 와! <laughs> 아, 한 사십 분 걸은 것 같은데 오랜만에 음악 들으면서 걸으니까 되게 금방 도착했어요. 뿌듯합니다. <laughs> 웃기다. 안녕하세요. 학교 갑니다. 학교 아니고 사실 어학원인데 자꾸 학교라 그래요, 제가. 오늘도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오늘은 커피도 담아가요. 오늘 날씨 되게 좋은 것 같죠? 하늘 엄청 맑고 해도 되게 쨍쨍해요. 어저께는 흐려가지고 추웠는데.
And then one more in December. So it's on the, every other Thursday from eleven thirty to twelve thirty. If you're not in a class this fall, you're still welcome to come and join us, okay? So please come. Um, we also have our campus police. We talked about them a little bit already. They're in charge of tickets, parking, lost and found. They issue our student I D cards. And then if you're here late at night and you're not comfortable walking home, walking to your car from your classroom, you can ask your teacher to call for a campus escort. So that means that they'll walk with you to your car, make sure you get to your car safe if it's late at night, okay? So that's a service for you.